음. 지난 사건 이후 진짜 힘을각 성하 게된 막내, 하지만 진정한 승부 는 아직 끝 나지 않았 습니다. 앞으로 일주일 후 서로의 힘이 최고조가 되는 조송달의밤스그럼케 <놀람> <놀람> 모든 것을 건 최후의 대결을 진행하자는 것 아래다이 <놀람>

동생 레우리스에게 도움을 청하고자 그였지만 락이 몇 개야? 락이 가에 나한테? 내가 도와줄 내가 할어 돌아오는 대답은 광인을 바라보는 애초로운 눈빛뿐 <목소리> 그리고 그 사이 <목소리> 적들 또한 트러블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e x r u t f o e t magna. h a t a allt från s k i t r i n g h 소녀, 그리를 사랑하게 된 거인족의 장남 피오르. 사랑을 지키기 위해. 가족들을 손절하기로 마음먹게 되었거든요. 에는 på b 하는 지금 이가에이곳수 이곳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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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 이곳에 이곳이이 부 족한 것이 있었 으니, 무려 4대1 압도 적인 수적 우위 를취 하고 있는 거인 족과 맞설 수 있는 자신 만의 무 기가 필요 했던 것, 정 비소 아저 씨의 모습 에 살짝 힌트 를얻게되는 막내 전설 속 토르 의 유니크 아이템 뮬 리드 의 존재 를 말이 죠. så har sitter du och tegnar en stor h a m m 드디어 만날 수있었던또 다른 조력자까지. 하이. 뭐 a s k e r du si? Skit jag ville 사랑과 풍요 아름다움의 여신. 뭐 프레이아였습니다. 아. <laughs> 저시른

정비소 아저씨를 유혹 차근차근 최후의 결전을 준비해 나가는 막내 하지만 그곳은 적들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동생 레오리스와 너무나도 사이가 좋아 보이던 사장님 사실 그들 사이에는 둘조차도 몰랐던 비밀이 존재했으니 예, 음. 17년 전 마을 파티의 날 술에 취해 하룻밤을 보내버린 두 사람. How far o freak? 누가 freak? 레오리스의 친부가 바로 사장님이었던 것이죠. Jeg går ikke én dag uten at jeg drømmer om å møte mine jeg jeg min, og jeg har det fint, men... trekker mennesker. Vi må stoppe dem. Ah, Hei. Sorry for at jeg var litt sein. Hey. Ekstra greier òg? Oh. Jeg graverte inn Midgardsormen. 그러나 세상사는 언제나 마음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이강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뮬리르왕. 사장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있었던 동생까지. 그래서 나는 의 일부다. Det er et organisasjonskart som viser Er det da inklusivt offshore-teknologien, eller er det bare olje? LATS prøver å drikke vannet, og de vil innføre umiddelbart fyllepære. For det sterkeste Alle i USA kan forsikre om at det gjelder. Jeg kan derfor garantere at vi kommer til vi tar selvfølgelig vår del av 본래대로라면 피오르가 대신해야 했던 후계자로서의 업무였지만. 샤하삭고하만 그의 마음은 이미. 마 피오르. 스터이 완벽하게 돌아선지 오래였으니. 머리 끝까지 분노하게 되는 교장 선생님. 노골적인 위협을. 하고 있었습니다. 막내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 말이죠. 그렇게 예언자 할머니를 찾아가는 주인공. The <목소리도> s m f l n g 그 o r e 마한실수였습니다호시 탐탑 기회만을 노리고 있었던 거인족 예언자 할머니에 대한 암살에 돌입하고 있었거든요. w a t you think, Scarsa? No! Hogida. 내가 이렇게 Well, all t 레오리스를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마지막 작업까지. Offret ég einrænýr til þig, nór þú býtir í því hjertet. Þetta er dín sjæfna. Það er það sem þú býtir í því hjertet. Það er það sem þú býtir í því hjertet. Þá er fólk að eins móður kviður. Sjálfkinn nú kakað. 이언에서 예언자 할머니의 죽음을 목격하게 되는 막내. 막내 a y Punoi, hipstyle, coins will hang i n a o i 너무나도 미흡할 뿐이었으니. 이 어, 스코타에프라디나 대책 마련에 대한 고민을 거듭하던 그에게 뜻밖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약속하고 있었던 것 그리고 예언자가 남긴 목걸이로 인해. 내팅 능력을 각성하게 되는 요양소 할아버지까지. 왔다. 스 평화는 막내 쪽으로 명확하게 기우는듯 보였습니다. 커머셜라이라이 아노라 Vi dreper dem. hvis følelsene dine kommer i i veien. er Mulige forurensning. Det nå ettermiddag den annonserte demonstrasjonen. Velkommen, mitt sønn. Jeg vet at du har kjent meg Hei, Lenner. 배신과 변덕의 아이콘으로 오딘에게 손절당하는 레우리스와 분노를 참지 못하고 저질러 버린 또 다른 기행들. 네. 역사 선생님에게 전해 듣던 신화 속 이야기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다지 좋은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배신을 경험했던 사장님. 레오리스에 대한 복수를

는내 사장님을 처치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거인족의 리더이자 레우리스의 친부를 말이죠. 내가 이놓이사 리더의 사망 이후.

17년 형제의 외마저 깨져버리고 말았거든요 Saksa, 드디어 다가은버린 장례식 날 동생에 대한 미안함을 도저히 감당할 수없던 막내. 그는 끝내 자신의 운명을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신에 대한 기도까지 함께 말이죠. 그리고 그 사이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하고 있는 또 다른 남자의 모습. 그 시안호. 뭐 이러다.

Hva gjør du her? Dessuten Det står i bedriftens stiftelsesdokumenter at det er min plikt. Og det står skrevet. Jeg har sverget på Hevne-Vidars dødsakse. 그리고 서서히 자신의 능력이 사라진 것을 깨닫게 되는 주인공까지. 어라? 어라? 그다 하라. 응? 새긴데? 지난 날 막내로부터의 기도에 단단히 시방하고 있었던 북유럽의 신들.

자신의 능력으로 발생한 지난 사건들, 레오리스와의 관계 또한 결코 가볍지 않았거든요. 그러나 그의 능력이 사라진 것과는 별개로, 서서히 막내의 가족을 조여는 피오르. Kan jeg ha de mattene som du ville ha? Kan jeg prate litt med deg? Du skal ikke drikke av vannet? Hva er det du driver med? Hva skjer? Jeg har Fjord har sparka deg? Moren til en horunge Fjord! Du har sparket moren min? Ja. Hva har med deg? Du drepte Vidar. 이제 평범한 고등학생일 뿐이었던 낭내. 알네 피오르의 횡포에 대항할 수단이 없었던건가드한 스스로의 무능함에.

막내는 드디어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토르의 힘을 되찾아 가족들을 지키기로 말이죠. 모든 미래를 예측할 수 있었던 오딘의 능력. 그는 이미

Skal jeg skal bruke en til og henge opp et banner hvor det står 'Fuck Uthull'. For å imponere Signy. Hvorfor skal det ikke være det med en gang? Kom igjen. Hvor er det? Hvordan ser det ut? Ilden blusser i dype kjellere. En luke. Vi må komme oss ned derfra. Vent ja, litt, Det er ikke så vanskelig å regne. På. Hold øynene åpne! Se overalt! 오딘이 섭외해둔 두어프와 함께 영원히 꺼지지 않는 거인족의 불꽃까지 그는 드디어 진정한 묘리를 제작해 돌입하게 되는데 바로 그때 이상한 낌세를 감지 현장을 급습하고 있었던 비오루의 모습.

일행들은 순식간에 전멸 위기에 놓여버리고 말았습니다. 오직 막내의 탈출을 위해 모든 일행들이 희생되어야만 했거든요. 그리고 그날 밤.

완벽한 능력을 각성하게 되었습니다. 피오르의 위협으로부터 가족들을 지킬 수 있는 압도적인 힘을 말이죠. 곧바로 피오르에게 달려가는 막내. 하지만 그것 또한 전혀 예상 밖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머터프레 후계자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레오리스를 끌어들여야만 했던 삭사. 투표권을 위한 열쇠가 거인족의 불꽃을 포기했다. 바로 그열쇠였거든요을

몹쓸 짓을 벌이고 있는 삭사까지 <acher> <owner geflo necessary> 잠시 후 늦지 않게 동생에게 도착할 수 있었던 막내. 그는 드디어 진정한 힘을 개방시키고 있었습니다. 모든 마물들은 물론 신들마저 제압할 수 있는 최강의 힘, 토르의 능력을 말이죠. 그러나 아직도 끝나지 않은 시련들, 오딘의 피를 받아들이고 신도 거인도 아닌 특별한 존재가 되어버린 레오리스 에트라디르. 토르의 목숨을 위협할 수 있는 비밀의 존재를 숨기고 있었거든요 토르의 힘을 가지게 된 평범했던 학생이 지구 종말을 막기 위한 보건동투 이야기 라그나로크 시즌2 다음 이야기에서 계속됩니다.